안녕하세요. 고대 학추는 교과 팔십, 서류 이십인데요. 서류 이십의 비중이 어느 정도일지 궁금합니다. 근데 이런 거예요. 영플레이님께서 보시기에 고대 학추 작년에 이천이십일 학년도 봤을 때, 아, 이거 잘 들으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고대 학추가 이천이십일 학년도에 교과 육십, 면접 이십, 서류 이십이었는데 이번 연도에 들어서 그게 이제 교과 육십 퍼센트에 들어가 있는 부분이 일 학년 때 이십 퍼센트, 이 학년 때 사십 퍼센트, 삼 학년 때 사십 퍼센트였어요. 근데 이번 연도로 올라가가지고 교과 팔십 퍼센트, 서류 이십 퍼센트로 면접이 사라졌어요. 그러면 아, 우리는 교과가 늘어났으니까 교과가 중요해졌구나 라고 판단하실 수 있겠습니다만, 사실 면접이 사라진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는 조금 더 집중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면접에서 뭐 물어보나요? 이걸 통해 뭘 배웠습니까? 이걸 통해 뭘 느꼈습니까? 이런 것들을 물어볼 텐데, 그런 것들을 못 물어본다 라고 한다면 입학사정관님들께서 갈증이 있지 않으실까요? 또 우리 친구들 면접 안 본다, 아싸 개이득, 이런 부분들이 아니라는 겁니다. 즉 다시 말해 어차피 교과에 들어오는 학추 받아오는 친구들은 일 점 초반대, 일 점 중반대가 될 건데 결국 당락을 좌우하는 것은 그 서류 이십 퍼센트로 나눠진다는 거죠. 또한 작년에 일 학년 때 이십 퍼센트, 이 학년 때 사십 퍼센트, 삼 학년 때 사십 퍼센트로 봤었는데 이번 연도에 일 대 일 대 일로 바뀐대요. 그렇다면 우리 입학사정관님들께서는 그런 학업의 발전성이 궁금하시지 않을까요? 또한 면접에서 물어볼 수 있었던 것들 궁금하시지 않을까요? 그게 이번 연도 서류 이십 퍼센트에서 여실히 여실히 드러나야 되는 부분인 겁니다. 제가 강조를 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그게 바로 이번 서류 이십 퍼센트는 작년 서류 이십 퍼센트와 정말 다르게 나타날 거라고요. 그러니까 학생부 교과 전형처럼 보이는 이런 학생부 종합 전형을 우리 일반고 친구들이 잘 준비하셔야 됩니다. 어? 교과 팔십 퍼센트 받았네? 그럼 교과가 중요한 거지 왜 서류가 중요해? 라고 하지만 어머님도 얼마 정도 아시니까 서류 이십 퍼센트의 비중이 어느 정도일지 궁금하다고 말씀해 주셨지 않습니까? 서류 이십 퍼센트 상당히 작년보다 이번이 상당히 더 중요해질 것이라고 예상됩니다.